없이?
응.
하단 없이가 뭐지?
하단 안 쓰고.
하단 안 쓰고?
할 수 있겠어?
아, 의식적으로 하단 쓸 것 같은데? 모신, 모신기가 필수니까.
뭐 안 하면. 내가 봤을 때 처음부터 위험한데? <laughs>
오오오오.
오! 이건 이삼형이 아닌데 이건?
영, 이 점 오 승.
안 돼.
<laughs>
삼 승이래. 삼 승이 최대다.
아니 삼승은 너무 높게 봐줬다. 난 일 승 정도?
오, 칠 승? 쓰고 이기면 반띵이래. 그래도 하단 어 썼네? <laughs> 하단 썼어요. 일단 이기면 오십 개래.
미션 내 작은 컨텐츠 몇 승 예상하십니까? 전 일승입니다.
왜 안 된 거야 대체? <laughs>
미션 내 작은 컨텐츠 일 승 예상한대.
아야, 그,
내 생각에는 영 승입니다, 여러분.
저도 같은 생각.
아,
내 생각엔 저기 꼬부기님 미션 건 거 못 받는다.
미션 뭔데? 아, 이기면?
이기면 이기면 오십 개.
어?
하단 안 쓰고 이기면 돼. 하단 벌써 아까 썼고요.
아까 빅사이로?
어.
그, 그 전체 판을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어? 여기서 이거 이기면 서브 미션이니까.
아니 뭐 라운드 한 라운드 라운드겠어?
어, 라운드면 그렇지.
세 판 이겨야 돼. 라운드 세 개를 이겨야지.
진짜 저 판은 지금은 하단 안 썼어요.
아, 안 썼.
어쩌라고? <laughs>
일단 이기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어떻게 안 되네 저거? 어, 저 진기형 아니야?
하단 써도 돼.
아니, 하단을 쓰고, 쓰고 싶은데 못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처박고 있는 건데 이건?
깜빡.
아, 그냥 하단 쓸래. 아, 하단 쓸래.
어, 쓰라니까?
씨. 하단 쓸래. 아, 씨.
아까 쓰지 말래? 이미 아까 빅사이 나면서 모든 게 망했어.
어.
어, 방어도가 좀 아깝다.
제 생각이 짧았네요. 영승 오지게 박아봅니다.
어, 이거 기, 이성균 목소리 같다.
안 된대. 아, 안 돼. 응, 돼.
끝났어.
당신의 스티브는 여기까지입니다. 디케네!
저 들게 있어?
원원투 십일인가 십.
가득 있잖아.
바, 벽 바로 앞에. 아이.
오, 이겼어, 이겼어.
오!
초과제라고 필살기.
다요 저거?
오케이, 어, 다. 이거는 뭐
운이 좋았는데 솔직히, 솔직히 이거 운이 좋았다. <laughs> 아까 이거 이거 가르치고 토핑 하는 거 보고 진짜.
이거 야, 이거 웬만해서는 이거 이거 미션 내기하면 한 육에서 구 구간, 육 구간에서 긴장감 있거든? 이건 연승부터 <laughs> 긴장감 있네. <laughs> 이거 재밌네. 연승부터 긴장감 있는 것도
뭐야, 스티브 모신기 가드되면 이득이야?
아니?
마이너스 일, 이 점 대본이 존나 이득같이 게임하네.
어? <laughs> 절충 절충.
안 맞을 줄 알았어.
어어어.
아, 미션처럼 저충했어?
어. 어어. 어어어어어.
그거 왜 자꾸 만든 거야 이거 아까부터?
한 대만 때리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아! 알았어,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빨리 나와.
야,
알았어, 빨리 나와.
와, 방송 천재는 다르다.
너무 많이 이길 텐데.
아, 못 이긴다는 거죠.
아, 이해했다.
<laughs> 어이, 어이, 다르게 생각해야지.
고급 디스, 고급 디스, 초고급 디스.
리, 리삼은 안 된다. 한 시간 동안 타임 매치 해가지고, 어, 그것도 괜찮다.
당신은 삼다수여서
근데, 근데 <laughs> 거짓말처럼 한 시간 동안 일 승하면,
아, 한 번도 못 이기는 거 아니야?
아, 그게, 그게 더 웃기겠다. 씨. 진짜 방송 천재다.
아, 근데 리삼형도 스티브가 약간 파해형이어가지고 단파인 약해.
아, 예, 훌렁이님, 저기 리삼이 스티브로 오 연승 하는 걸로 바꿨어요. 십 승은 너무 오래 걸리고 훌렁이님 너무
아이고, 이런데 뭐
훌렁이님 너무 졸리대.
오승은 개불. 오케이, 오케이.
어?
운 존나 좋았네.
역시 스티브는 영, 영승부터 쫄려.
보는 맛이 있지.
오케이. 취해님, 취해님이랑 어딨어?
와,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
리삼님 서브미션입니다. 이번 턴에 카운터 다섯 방 터지면 제 개인 마음 표시하겠습니다.
어, 개인 마음 표현 카운터 다섯 번.
이번 이거 말고 다음 판 다음 판부터 하지. 이미 너무 게임 너무 길어서.
어, 그래, 이, 예, 그래. 에, 에. 요건 지났고 다음 판에 이거 어차피 리 뭐냐 rematch 한 번 더 하니까 그때 sub mission. Sub mission 야 몇 개가 있는 거야 근데.
스티브 형, 스티브맨 동그라미 하나마다 천 원씩 줘야 될 것 같아.
아,
<laughs>
스티브 동그라미 하나 다
형, 벌써 이천 원 벌었어.
어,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 어?
저분 일부 리삼형 진짜 지는 게 너무 불쌍해서 져주는 거 아니야?
어, 야 잠깐만. 너 두 판 동안 올라운드 다 이기. 아, 올라운드구나.
지금 올라온 한 판 이겼어요.
응? 잠깐만.
삼 대 영으로 이기라는 거 아니야, 저게.
아, 삼 대 영으로 이기라는 거구나.
네.
어, 한 번 이겼네?
네.
어, 미션 하나 반, 반 정도 오십 퍼센트. 어, 그렇네.
이제 여기서 라운드 하나 지는 라운드 하나 지는 게 욕 한번 먹고.
어, 오십 퍼센트.
<laughs>
그렇지.
이번 턴은 이번 연승 턴입니다.
이 번 연승 턴. 오케이.
아, 이번 오 연승 안 해? 카운터 다섯 번?
음. 지금 야, 너 서브 미션도 존나 걸려있고 뭐 다 걸려있어 지금. <laughs> 너한테 기대가 크다. <laughs> 끝내자. 야, 미-, 연습 미션 끝내자. 말도 없어. 고요하다.
싸늘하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 하나 꽂힌다.
꽂힌다.
하지만 괜찮다. 손이 너무나 빠르니까.
즐거웠다. <laughs> 벌써 리삼다수하다. 리삼스럽다.
리삼에게는 스티브의 한 장.
리삼스럽다. 벌써 질 것 같다. 올라운드는 끝난 것 같다.
어우 야. <laughs>
오!
연망하네. <laughs> 응, 하나 실패.
올라운드. 아, 이거 그러면 혹시 연속으로 아니지? 두 번만 하면 되는 거잖아. 올라운드.
스티브 두 판 동안.
다섯 번 동안.
아, 올라운드는 두 판 동안이니까 끝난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아, 끝났네. 이거 끝났고.
역시 방송천재 컨텐츠의 남자 미션임파서블.
오. 형 별명이 많다.
리삼 당했다. 야, 리삼 임마 여기 이게 뭐 호, 뭐냐 호위치에서 지금 장난 아니야. 지분 많다고. 완호 형 다음이야. 어쩌보면 완호 형보다 사람 좋아하는 사람 많아. 완호 형보다 별명이 더 많아.
오.
탈락했다, 탈락. 어, 갑자기 잘했는데?
아니 애초에 리삼형이 이런 콤보에 넣은 거부터가 대단한 거야 지금. 창조의 발. 오야.
어? 어 뭐야 갑자기 잘해줬는데?
한숨 한번 쉬고. 우리 존에 원래 결론을 내줘요. 이기든 지든. <laughs>
네, 수학 선생님이세요. 어, 카운터 나왔어. 카운터, 카운터 당한 것도 치냐, 치나?
별걸 다 말.
<laughs> 백한이 카운터 당한 것도 칩니까? 방금 심하게 당했는데? 어, 옆으로. 어, 옆으로 맞으면 확정 아니냐? 저 되는데?
몰라요. 나, 나 스킵.
되는 거? 자, 이제 거의 끝나가죠? 일 승 하면 많이 했다.
인정. 어? 별걸 다 맞네.
일 승 하면 많이 했다. 에너지 발 달았고요. 아, 거의 삼분의 이 달았고요. 아, 안 맞죠?
아, 그 산도 어디가 있을 거야?
두닥다리 패턴. 가젤 벽 아니고 피턴 펀치. 그래서 카운터 나서 죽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느낌 같은 느낌. 카운터.
카운터 나면 느낌 같은 느낌.
인생 끝났죠?
어, 어, 여기서 어서 파이어.
오. 나와. 나와.
아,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서 이게 후원을 조금씩 땡긴 다음에, 야, 이, 이 자식들 어마어마해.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닙니다. 아닙니다.
형, 형 도와주는 거야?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왜?
오셨네요. 제 서브미션은요. 페페승승승 한 번만 해주세요. 마음 좀 표현하고 싶네요.
아, 얘 또 뭐야? <laughs>
야, 저거 때려 그냥. 야, 넌 이겨야 돼. 야, 매너 지키지 마. 가서 때려.
때려.
가서 때려 임마. 너 이러면 못 이겨. 그렇지, 그렇지. 간다. 우씨. 몇 승?
어, 왜?
여러분 오 승, 오 승. 원래 십 승인데 간, 끝날 기미가 안 보여가지고 오 승으로 바꿨습니다.
아, 그만 때려라.
오, 아따따 두겐! 아따따 두겐!
아, 씨, 진짜.
야, 준비해라. <laughs> 아, 미치겠네. 어, 오 승을 아무도 못해. 일 승도 못해, 애들이. 아, 리사님 오면 잠을 잘 수가 없대. 아, 아무도 못해, 미션을.
나 그거 좀 해도 돼요? 전에 나 받은 거 있다 했잖아.
뭐?
그 받은 거 있다 했, 가서 있었잖아요 그때.
어, 어.
그분이 그 이형 이형 지, 아는 사람 지인인데 그, 그 형이 여기 통해서 한 번만 고맙다고 말해주면 안 되냐고 하는데 상관없어요?
응, 말해.
오케이.
근데 그거 왜 지 혼자 처먹고 있...
<laughs> 나 혼자 먹진 않았지.
어, 그래.
그러니까 약간 내 팬 그런 건데
어, 그래, 말해.
아, 나 뭐하냐, 멍청아.
아,
멍청인 거 알고 있네?
어.
요거, 요거 끝나면 말해.
아니 일단 나 앉, 나 앉아서 게임할 때 얘기할게.
어, 미안해.
어? Submission 잘 가.
응, 안 돼.
응, 안 돼. Submission 여러분 할 수 있는 거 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저도 submission 좀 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 submission은 할 수 있는 것 좀 주면 안 됩니까?
어, 왜, 왜?
오, 별걸 다 해?
아,
응, 별걸 다 못해?
바로 짠싸네.
아, 네. 오케이. 안 돼.
응, 돼? 되게 못해?
이엑스, 어, 이엑스 원래 안 해. 끝났다.
오! 잠깐만.
진짜 염병하네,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깜짝 놀랐다, 씨.
진짜 염병하네, 씨.
어마어마하다 진짜. 예. 과연 어?
리삼님 게임하십니까? 각신이님 submission 걸면 되나요?
금방 끝난다는 거죠.
어? 어? 어떻게 이겼어? <laughs>
패패승승승 없었고. 그래, 이겨라. 그냥 이기면 된다. 야, 이기기만 해.
리벤지? 딜캐보니 오승 못함. <laughs>
야, 여기서 그 네가 딱 미션 딱 성공하고 후원 딱 들어오는 거 반 딱 준다. 그리고 너 아까 <laughs> 불쌍하다고 너의 너에게 마음을 표하는 만 원도 이따 줄게.
도대체 얼마나 걸린 거야, 이것이. 왜 이렇게 판, 나 담배 한 세 개 피고 온 사이에 뭐 이렇게 판이 커졌어.
아, 형, 형, 형. 축하해, 형. 담배 두 갑 뽑았다.
아, 씨.
아, 네, 윤상건님 알겠습니다. 아, 윤상건님도 걸었구나. 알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오늘 끝나긴 하나?
힘들 것 같아요.
어, 어. 둘 중에 아무나. 오, 잘 때렸다. 앉아라. 안 자는데?
안 좋은데? <laughs>
어, 깜짝 놀랐네. 왜 앉지?
페이크인가? <laughs> 왜 앉지?
<laughs> 왜 앉지? 어.
어, 이분 유튜브 구독자 저분인가?
와우!
아유, 깜짝이야. 아우, 놀랐네? 오!
빠방. 그러니까 리삼이 뭐 걸기만 하면 못 이겨.
아우, 저기 완벽 파해버린가 보네.
오, 오!
아니 아니야.
오.
호밍기 돌면 되는데.
아니야, 저거 호밍기 되면 되는데 저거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저것도 이지야.
호민기는 어떻게 파해요?
프레임이 별론 것 같아요? 괜찮은데 지금 뭐 이상 있진 않아요. 다른 사람 괜찮은데 한 명 그러면은 그 한 명 문제인 것 같아요.
아이, 또 해 그거?
괜찮아요. 어, 헤라사님 안녕하세요. 설마 여기서 지진 않겠지?
아, 이 형, 이 형 질 수 있어. 봐봐. <laughs>
아이 설마. 야, 여기서 지는 건 아니지 않냐?
여기서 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어?
아, 뭐 하는 거야?
레 안 맞아.
레아 레아
아니, 기상오퍼라고.
아 맞네. <laughs>
<laughs>
어, 레아 쓰지. 점프하면 레아 써. 아, 맞춰 죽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빨라서.
형, 저거 아, 안장하면 마이너스 이십칠인가 그래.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아니 뭐 레이더스 얘기하고 있어.
아,
뭔 소리가 있는 거야. 씨.
미안하다 야. <laughs> 정신 나갔다 나도 지금.
그래 뭐야?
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아니야.
나, 나 못 쓰겠는데.
루비라고? 내가 아는 루비인가? 아, 걔는 루드구나. 아, 루비님 안녕하세요. <laughs>
정신 안 차려요?
아, 아,
정신 안 차려요?
아, 아, 또 질 것 같아. 아, 아, 오, 씨, 어떻게 막았지?
아, 또 이분이네. 예, 수학 선생님.
어떻게 막았지?
돈의 유도 천재래. 아, 이 유도자, 유도야.
오, 씨.
도네가 뭐예요?
도네이션.
도네이션.
아, 아, 나 뭔가 했네.
후원, 후원. 돈에. 오, 앉았어.
어, 씨, 어떻게 앉았어?
하나, 하단.
안, 어떻게 한 끼 레벨 일로 유지했지?
아니, 야, 이거 톡 치면 되는데. 어, 설마 지겠어?
아유, 씨, 왜 안 나왔어?
어.
어떻게 한 끼 레벨 일로 유지했지 이렇게.
저요? 저 이것저것 하는데 다 못해요.
<laughs>
항상 저.
잘해.
어, 미안.
미안하지 왜 했어?
오오오.
아,
오오.
존망?
아, 진짜.
<laughs>
야, 두 시 전에 안 끝나면 저기 훌렁이님 가신댔어.
아, 근데 이번에는 왠지 이 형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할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이 좀 그래. 느낌이 좀 그래. 느낌이 좀 그래.
오.
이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치권 두루님 안녕하세요. 천, 어, 천 걸리면 안 되겠다.
근데 이거 어디서 구했어요?
응?
천 어디서 구해?
샀지?
안 돼.
이거, 이거 어디서 팔아 이런 걸?
인터넷. 어, 설마?
이거 이긴다고?
오!
뭐 하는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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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벽 돌리, 어?
존망. 이게 바로 형 스티브의 한계야 형. <laughs> 이제 알았지?
설마 여기서 페페 승승 페페페 가는 거야?
아니야, 안 가요.
아니지? 페페 승승승 가진 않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형, 뭐 혹시 왜 승승패패패 가게 뭐 목표도 두고 온 거 아니지? 목표 정중형 방송 가서 지자. <laughs>
오, 씨. 돈에 한 번 더. 주정중 새끼 돈에 주면 안 돼 이러면서. <laughs>
왜?
아, 형 표정이 너무 웃겼어.
설마 지겠어?
승승페페페 시 위로금 이천 원.
뭐야, 뭐라고?
위로금 이천 원 준대. <laughs> 승승페페페 하면은 위로금.
형, 형 이기는 지는 형은 뭐 그게 있는데?
어, 아니, 그치.
Submission?
저도 준다.
뭐 하는 거야!
어떻게 망할지 몰랐어.
헷갈리신 건 아닌지요? 승승페페페 아니고요. 페페승승승입니다.
아, 씨, 맞다. 아, 씨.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놀랐네.
그치. 승승페페페는 아니겠죠?
아, 나 그
아, 설마 지겠어. 아, 설마 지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봤을 때 그 설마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갑자기.
설마 지, 설마
거봐!
어, 왜 이래 갑자기?
지겠습니까?
아, 나, 나, 나 아무 말도 못하겠다 이거.
오.
어, 어, 타협했어.
와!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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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진짜?
나 말을 못하겠다 이거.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이겼다.
삑사리 나지 않겠지?
아, 꼭 그렇게 죽여야 돼?
아, 이게 제일 나아. 제일 안전해.
아, 그래요?
어, 이게 제일 안전해. 숨소리 보소. 야, 이제 삼 연승밖에 안 했어? 왜 이렇게 오래 한 거 같냐, 너? 호프님은 어느 정도 연습했을 때? 저요? 저 제가 전에 그 썰로 얘기해드렸는데 저 어릴 때 철권 아예 모를 때 웨이브 한 일주일인가? 그 웨이브만 했어요, 연습. 하루에 막 한 천 원씩 쓰면서.
예전 산문형 그거 있잖아. 그 책상 그 학교 책상 구멍 뚫어가지고 샤프권에서 웨이브 연습했다고.
그래, 다 그래. 응.
아, 진짜 그래? 난 안 그랬는데?
나 학교에 그 뭐지? 학교 그 책상에다 구멍 뚫어가지고 그 버튼 만든 다음에 킹 연습 잡기 하고 막 그랬어. 다 그런 거 아니야? 태그투는 피씨가 안 됩니다.
레아 피니시 축하합니다. 아까 드렸었나 기억 안 나요.
아, <laughs> 어, 백한이 오션 감사합니다. 기억 안 나는 건 좋지. 아,
근데 갑자기 모르고 있던 뭐야 그걸 성공했어 미션을.
잘해. 오, 오. 그러니까 아니 이 미션 있는 줄 몰라. 너무 많아서 <laughs> 미션이 있는지 어 몰라.
뭐, 뭘 했어, 나? <laughs> 나 뭘 했어?
일단 성공했어. 일단 성공했어. 축하해.
어, 일단 어, 진짜 성공했어.
아이, 풀었잖아!
백만 년 있다?
풀었잖아. 안 풀렸다.
어우씨, 어우씨.
너무 미션이 많아서 있는지도 모르고 지금 미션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안 돼.
<laughs> 이 연승을 빨리 끝내야 돼.
잘래 잘래.
어. 오, 끝났다. 이게 안 나갔으면 존나 웃겼을 텐데.
거봐, 이번에 성공할 것 같다니까?
어, 과연.
각이 있는데?
어, 야 이제 요거 만약에 이기고 너 또 승승패패패 이러면 재밌는 거 뭐 이렇게 만들지 않아 그런다.
됐어, 알았어.
돈의 유도, 돈의 유도 천재네 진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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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깜짝이야. 오우씨.
새로운 submission 잡기풀기 오 연속 성공하세요.
어, 야 잡기풀기 오연속?
맞다. 어우, 더, 더.
맞다? 이제 미션이 여러분 너무 많아.
<laughs> 뭐, 할, 한 건지 안 한 건지도 모르겠네.
뭐 확정이야. 형이 맞는 게 확정이라고?
아, 설마 페페 승승 승승 페페페 가는 건 아니겠지?
아, 흘렸잖아. 흘리지 못했다. <laughs>
조이스틱 살 수 있죠. 초보는 그냥 정캐릭 한 번씩 다 해보는 거, 아, 좋죠.
연명하네.
예, 그런 거 좋아요. 연습 모드에서 그냥 콤보 연습 같은 거 나와 있으니까 그것도 하는 것도 좋지. 진짜 컨텐츠가 진짜 분수처럼 뿜어져 나오네 진짜. <laughs>
무궁무진하지.
아, 왜 안 맞는데? 아.
그러게 말이야?
아, 설마 지겠어? 어어. 어, 잘 때렸다. 잠깐만. 하단.
네? <laughs>
뭐 나올 줄 알았어. 자, 승승 승승 패패패 갑니다.
또 여기까지 왔어?
어, 역시 우리 리삼다수 그냥 안 가. 재밌게 갑니다. <laughs>
이거 컨셉이야 아니면 형이 진짜 실력이 이거야?
컨셉이 아닙니다. 우리 리삼 컨셉 아니에요. 오, 끝났다.
어, 씨, 왜, 왜, 왜.
아!
오!
어, 설마! 야, 설마!
역시 쉽게 가지 않아.
야, 설마. 야, 여기서 지진 않겠지. 야, 이건 아니야. 야, 얘 재밌게 하지 마라. 끝내자.
아, 이게 뭐야?
빨리 때려! 오케이. 어.
저분이 재밌게 가주셨네.
봐준 것 같다. 이거 삼 점 오로 해야 되나? <laughs>
삼 점 오 승.
아니야, 이건 그냥 사 승 하겠습니다. 야, 한 번 남았어. 리삼다수님 일 승 남았습니다. 인터뷰 한번 해야지. 지금 어떻습니까?
예. 예.
잠깐만.
아, 그것도 그거 하려고? 배경?
배경화.
아, 예, 예.
지금 어떻습니까, 심정이? 지금 일 승 하나 남았습니다.
아, 지금 심장 터질 거, 터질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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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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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잡기 연속 다섯 개 푸는 거, 아, 그거 최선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ubmission이 몇 개 걸렸는데 아시는 거 있습니까? <laughs> 어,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어, 어.
시청자가 도와주네. <laughs> 미션 하지 않고.
아니 대체 얼마?
이거 설마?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아, 나 좀, 나도 똥 마려운데.
형 휴지 어디 있어요? 화장실 휴지.
너 똥 쌀 거야?
아, 금방 써요.
저기 저거 어, 그 들쳐봐. 자, 갑니다. 마지막.
야, 강의했잖아. 빨리 나와. 좀.
이게 오지네.
왜 맞아?
어, 설마? 여기서 지진 않겠죠? 어, 이거 드라곤이 했으면은 바뀌었을 텐데. 어?
아, 네.
설마? 아, 여기, 여기서 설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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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나? 오, 오, 확정이구나.
예, 패턴. 예, 패턴. 나만 알고 있는 패턴.
확신이 캐변 미션. 이거 끝나기 전에 오면은 미션이에요? 상대가 죽기 전에 나오면은 아, 캐변 미션. 아, 별게 다 있네. 오, 패턴 좋은데. 오! 야! 우리 리삼 달라졌어요?
아이!
어. 아이. 어, 이거 딜키 못하고? 오.
오케이, 좋아.
오, 쉽게 갈 수도 있겠는데? 어? 드디어 여러분, 리삼이 연승 미션을 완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장되는 순간. 어, 어, 이제 아, 야, 재밌, 재밌게 재밌게 하려고 하지 마라. 오케이, 오, 이긴다. 오, 이거 좀 쉽게 가는 경향이 있어요 지금. 오, 에너지 엄청 많이 달고. 어, 초과제? 어? 어, 설마? 아, 설마? 아, 여기서 지진 않겠지. 방송 천재 이미지 버려도 됩니다. 오! 오, 오, 오!
어! 어! 승장까지 했어. 아. 아, 씨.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laughs> 축배를.
어휴.
아.
저 아저씨 리삼님 맞아요?
축배를 들어라.
명곡이야.
아, 형이 십, 형이 십 연승.
명곡이야.